난 아기 탁주.
난 아기 쪼꼬.
쪼꼬야, 나 춤 잘 추는 거 알지?
나도 잘 추거든.
내가 더 잘 추거든. 아차, 어떠냐?
봐봐, 봐봐. 나 봐라, 봐라.
<laughs> 쪼꼬 다리 짧아가지고.
<laughs> 아니, 내가 더 잘 추거든.
아니, 내가 더 잘 추거든. 멋진 춤은 탁주가 출 수 있지롱.
쪼꼬가 출 수 있지롱.
어허, 나도 귀여운 춤 출 수도 있고요.
나도 출 수 있거든.
이렇게도 할 수 있거든요.
나 이거 봐, 이거 봐.
어어어.
<laughs>
<laughs> 쪼꼬야, 쪼꼬야, 아빠가 차 타고 놀러 가자는데?
어, 어디로?
나도 몰라.
어, 어디로 가는 거지?
어, 재밌는데 갔으면 좋겠는데.
좋아, 좋아, 좋아.
우리 갈 때 모자 쓰고 갈까?
그래.
좋아, 좋아. 나는 모자를, 어, 요거 귀여운 거 이거 써야지.
나도 이거 써야지.
삐져나온 머리카락을 없애고, 아, 됐다, 됐다.
됐다, 됐다.
뭐야, 쪼꼬 나랑 똑같잖아. <laughs> 그럼 우리 아빠한테 가볼까요?
하하하. 네.
네, 아빠!
아빠!
쪼꼬야, 아빠가 길을 잘못 왔어. 길 치셔. 뭘 차에 두고 왔다고요?
어떡하지?
저 무서운 소리를 들었는데요.
어,
금방 돌아온다고요? 아빠, 나 무서운 소리를 들었다고요.
무서운데.
여기 어디지? 뭔가 있을 것 같아. 무서운 게 무서워.
어떡해.
쪼꼬야, 아빠가 길 치여가지고. 어, 우리 잠긴 것 같은데?
어, 오빠 어떡해.
안 돼!
안 돼.
여기 무서워서 여기 병원인 것 같은데?
어,
오래된 병원인 것 같아. 나 무서워서 눈물이 자꾸 나와. 눈물이.
어, 나도.
<laughs> 아, 쪼꼬도네. 쪼꼬도 눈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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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야!
어, 오빠, 뭐가 오는 것 같아.
저거 뭐야? 뭐야, 저거?
뭐야, 뭐야? 저거 뭐야?
카툰캣이잖아. 카툰캣이다. 쪼꼬야, 도망가, 도망가.
어, 오빠 같이 가.
어, 도망가, 이리 와. 어디, 도망가.
잠깐만, 여기 길이 어디야?
어, 잠깐만, 이쪽에, 이쪽에 가도 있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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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잠깐만, 잠깐만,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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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반대로, 반대로 도망가, 반대로 도망가. 우리 어디로 도망가야 되는 거지? 여기, 여기 들어가서 숨을까?
숨, 숨을까? 숨, 같이 숨어, 같이 숨어.
어, 안 돼, 안 돼, 저거. 다시 숨어. 안 돼, 문 닫아, 문 닫아.
어, 문 닫아, 오빠.
문 닫아, 안 돼, 안 돼, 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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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!
안 돼! 안 돼! 잠깐만! 안 돼! 아!
안 돼!
안 돼!
안 돼! 쪼꼬야, 카툰캣이야, 카툰캣.
오빠.
너무 무서워서 계속 눈물이 나.
나도 눈물이 나.
어, <laughs> 어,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어, 오빠, 오빠 온다, 온다, 온다.
여기서, 어이구, 오다! 쪼꼬야! 흩어져서 단서를 찾아.
어?
어, 일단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어, 일로 가.
이쪽에는, 이쪽에는.
이쪽에는, 어, 누가 친구가 파란색 카드 찾았다.
아, 그래? 일단 단서를 각자 다 찾아야 돼. 친구도 찾고 우리도 찾고.
좋아.
어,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여긴 단서가 없을까? 여긴 없는 것 같고. 어, 저기 무서워서 못 가겠는데?
어, 여기 무서워서 못 지나갈 것 같은데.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
와, 어, 어, 뒤에, 뒤에 보지 마.
어!
뒤에 보지 마.
오빠, 나 노란색 카드 찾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, 찾았어? 어, 쪼꼬 저기 있다.
어?
오케이, 오케이. 어, 파란색 카드키 친구 가지고 있고.
어, 이 층에도 있네? 이 층도 있어, 오빠.
어, 이 층 가보자, 이 층. 몇 층까지 있는 거지?
모르겠어. 우선 이 층이 있어.
이 층에 뭐가 있는지 잘 봐요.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요. 여기는 녹색 카드키 필요하다.
여기요. 여기 녹색.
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 왜 이렇게 무섭지?
어, 여기 보라색 카드 필요하다.
눈물이 나네, 무서워서. 어? 보라색 카드키?
어, 그 다음에 없어.
그래 다음에 없네?
저, 저쪽 반대편도 있던데?
반대편? 거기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어, 오빠 일로 와.
오케이.
나 무서우니까 같이 가.
어, 같이 가.
어, 어.
내가 지켜줄게. 내가 먼저 앞장서가지고 지켜줄게.
같이 가, 같이 가. 나 무서워.
여기. 어, 여기, 여기. 아, 이쪽!
어, 이쪽 있어.
오케이. 잘 따라와요.
음.
어, 삼 층으로 가는 길도 있나봐.
어, 그러네.
삼 층. 어, 삼 층은 되게 조그만데?
어, 아무것도 없다.
어, 여기는, 어, 여기 뭐 없는 건가 봐. 여기 더 무섭네. 어, 안 돼!
아, 네!
카드깨지다! 안 돼, 안 돼!
오빠!
야, 이거, 조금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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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, 어디 갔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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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, 달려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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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달려, 달려, 달려! 어, 여기 망치랑 저거 필요하구나. 어, 잠깐만, 저기 있는데? <laughs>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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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숨어, 숨어.
어, 어, 여기다.
어, 노란색 카드키. 여기다. 어떡하지? 제가 지키고 있는데?
어,
안 돼, 저쪽에 간다, 갔다!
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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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오케이. 저거 여기 열어봐, 열어봐, 열어봐. 안에 뭐가 있는 거지? 아, 빨간색 카드키 있다.
어, 오빠 좋아. 파란색 카드.
빨간색 카드키?
어, 여기 없어.
여기 일 층에 있나 보다, 그럼. 일 층으로 내려가 봐야 되겠어.
일 층 가자.
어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이리 와요.
어, 친구 핑크색 열쇠 있다.
어? 핑크색이다, 핑크색.
친구 핑크 여기.
이거 아니야, 이거?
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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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친구 핑크.
친구야, 여기, 여기.
핑크 여기, 여기.
여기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이 안에, 오!
어, 나 하얀색 열쇠다.
카드키 있네. 흰색? 이쪽 아니야? 쪼꼬야, 바로 여기?
그랬던 것 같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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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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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안에 빨간색이다, 이것도.
어, 근데 오빠 무슨 숫자가 써 있어.
어, 나 선물 상자. 선물 상자도 찾았어.
잠깐만.
그럼 쪼꼬랑 나랑 그럼 둘 다? 빨, 어, 쪼꼬 그거 그러면은 비밀번호 아니야?
오, 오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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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비밀번호? 어디, 어디야? 어디야? 여기 숨어, 숨어.
잠깐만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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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일단 일 층으로 어떻게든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.
가자, 지금이야.
가자, 가자. 지금, 지금.
친구야, 가자. 지금이야.
친구야, 따라와! 우리가, 우리가 다 탈출시켜줄 거야.
일 층으로 일단 내려갑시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따라와요, 따라와요.
오빠 빨간색이랑 나 빨간색 키랑 다른 거네.
어, 다른 거야. 여기 잘 봅시다. 이, 아, 여기!
여긴가?
여기 빨간색. 아, 여기 비밀번호 쪼꼬 건가 봐.
와, 됐다, 됐다, 됐다.
어, 하나 열렸다, 하나 열렸다.
아싸, 하나 열렸다.
아, 이렇게 해서 여기 카드키 하나가 더 필요한 거야.
오, 좋아.
빨간색 카드키.
오, 오빠, 카툰 오빠.
어, 온다! 온다, 온다, 온다. 일단 이쪽으로 도망가야지.
좋아, 좋아. 어.
이쪽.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?
가자, 가자, 가자. 오빠, 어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 빨간색 카드키 문 찾았어. 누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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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오빠, 어.
내가 들어가 볼게.
어, 어,
여기는 안에 하늘색 카드키.
어, 하늘색?
하늘색 카드키.
잠깐만.
하늘색 카드키도 찾아봐요. 여기 반대편도 가보자. 여기, 여기.
이건 파란, 여기는 누가, 누가 문을 열었어.
아, 여기 문 열었구나. 그쪽에 뭐 있어?
어, 여기 없어, 없어, 없어.
여기도 없어. 여기도 없어. 여기는 아니니까 잘 또 찾아. 어, 여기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쪼꼬야, 여기.
어, 여기 있다. 어, 오빠 망치 주웠어, 나.
이거네, 이거. 열었어. 이건 뭐지? 망치? 망치 이 층에 있었는데?
어?
나, 나도 뭐 주웠어.
가보자.
이거 뭐야?
이건 뭐야?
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뭐 눌렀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? 쪼꼬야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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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같이 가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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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쪼꼬야, 이쪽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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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에, 뒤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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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같이 가, 같이 가.
내가 먼저 앞장서서 뭐가 있는지 볼 테니까 거기 잘 따라와. 아직 안전해, 안전해. 보라색 카드키도 찾아야 하는 것 같은데?
어, 그런 거 같은데.
카툰캣이 너무 무서워서 눈물이 계속 난다고요.
나도 눈물 나. 연두색 키도 찾아야 되네.
녹색. 녹색도 찾아야 되고. 망치 이쪽, 이쪽.
오빠, 오빠, 같이 가, 같이 가.
카툰캣 일 층에 있는 건가? 여기 이거, 이거 망치로 부수는 것 같아. 이거.
어, 좋아. 내가 망치 부숴.
이거 부숴, 부숴.
부숴, 부숴.
안에 이거 뭐지?
어? 오빠.
스패너가 있는데 스패너?
스패너? 스패너로 뭐?
어, 스패너 필요한데 못 봤는데?
어? 잠깐만.
스패너가 필요한 곳은 못 봤잖아.
어? 나 뭐?
우리 안 갔던 데가 있나? 안 갔던 데 있는지 잘 봐봐.
어... 우선 여기도 갔었고.
오, 오고야, 친구가 카툰캣한테 잡히는 소리가 지금 들린 것 같은데?
안 돼!
어, 어, 잠깐만, 이건 뭐야? 우리 이쪽 가봤나, 이쪽?
여긴 뭐야? 여기 안 가봤어.
여기는, 여긴 아니고요.
옆엔가?
여기 옆에는 운동하는 데다. 운동하는 데. 아, 여기다!
어, 나 여기다!
와, 금고, 금고!
근거, 근거, 근거! 좋아!
금고를 열면, 아, 보라색!
어, 보라색 카드 있다!
보라색 어디였지?
보라색. 아, 아, 오빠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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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
직진, 직진. 이쪽, 이쪽. 사물함이었나?
어, 사물함에 있었어.
이쪽, 이쪽. 오케이. 시간이 얼마 없어. 빨리, 빨리.
오빠, 빨리, 빨리.
빨리, 빨리 해야 돼. 눈물이 멈추질 않는다고요. 이쪽, 또 달려, 달려, 달려.
무서운데. 달려, 달려.
이쪽으로 가서, 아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열어봐, 열어봐, 열어.
열어, 열어. 아, 이거, 이거.
연두색 있다.
녹색. 바로 저기잖아. 바로 여기, 여기, 여기.
가자, 가자.
오, 우리, 우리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오빠, 내가 망치로 지켜줄게요.
어, 알겠어요. 어, 카툰캣 온다, 온다, 온다.
어, 오빠 빨리, 빨리 열어, 빨리.
어, 이거, 이거, 이거.
들어.
집었어, 집었어. 달려, 도망가, 도망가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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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안 돼, 친구야. 친구 잡힐 것 같은데.
오빠, 빨리 와. 오빠도 같이 와, 친구.
친구야, 이거 마지막 카드키 아닌가?
그런 거 같아.
마지막 카드키 같아. 친구야, 빨리 도망가. 친구 잡힐 것 같아.
와.
친구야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, 친구들. 안 돼, 쪼꼬야. 그쪽으로 가면 어떡해.
오빠, 어떡해, 나 일로 갔는데.
안 돼. 안 돼, 친구 잡혔다. 친구야. 안 돼, 쪼꼬, 쪼꼬, 쪼꼬야, 쪼꼬야.
오빠. 오빠 조심해.
쪼꼬 어디 갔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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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어, 어, 나, 어, 나 도망 성공했어.
쪼꼬 도망 성공했어요? 내가 도망을 못 갔네. 안 돼! 안 돼, 안 돼. 이쪽, 이쪽.
오빠, 오빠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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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카툰캣을 따돌리고, 따돌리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
오빠.
우와! 안 돼! 나 도망간다!
오빠, 여기야, 여기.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
어떻게 나 따돌리고 왔어. 따돌리고 왔어.
어, 나 됐어, 됐어.
이건가? 됐다!
됐다, 열렸다!
열렸다! 와! 나간다! 쪼꼬야, 나와, 나와! 와! 도와줘요! 도와줘요!
오빠.
도와주세요! 아빠를 찾아야 돼.
아빠 어딨지?
우리 때문에 그 괴물도 병원에서 나온 것 같은데?
어떡해?
어? 쟤 누구야?
어, 누구야?
저기! 야, 너 거기, 거기 있어봐! 야, 어디가?
친구야!
기다려! 나 할 말이 있다고!
친구야, 어디가?
친구 따라 일단 가보자.
가보자.
어, 어쨌든 탈출 성공!
성공!
<laughs> 쪼꼬야, 무시무시한 카툰캣이 따라오는 탈출 게임 우리 어쨌든 성공했어.
엄청 무서웠어.
무서웠지만 재밌었죠?
맞아!
맞아! Takju Choko와 함께하는 로블록스 다음 이야기는 또 어떻게 이어질까?
어떻게 헤어질까?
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안녕!
안녕!